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하고 이거 네 건데 미리 가져가라.
아, 아니, 아, 촬영을 이렇게 하는구나.
선물이란다.
미친.
앉아서 보면 된다. 앉으면 딱 각도가 나와요.
아, 진짜?
그래, 보이지?
아, 진짜네? 임덕메.
이제 김덕매라고 안 했다고.
오늘은 김이 아니었어. 남준 보조개스.
그래서 넣어놨지. 왜 그 뒷면 안 봐주는데?
아, 뒷면도 있네?
<laughs> 아, 네가 없는 포카 표시해놨잖아. 근데 거기에 걔가 있는 거야.
아, 진짜 내가 표시해놨었어?
어, 없는 거야.
맞아, 얘 남준스. 우리 집에 가졌구나. 아, 나 오늘 언니 볼 줄 아예 모르고. 원래 하긴 안 보기로 했으니까 오늘.
당황스러웠지.
아, 당황스럽지.
갑자기? 이러면서.
<laughs>
<laughs> 짠! 오늘도 어김없이 도착한 준등기. 나 이거 보고 흠칫 한번 했어. <laughs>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이러다 포카 잘라 먹는 거 아니야? 짜! 오호! 그렇지. 짜자잔. 지민이랑 태영이를 한 번에 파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데려왔습니다. 요거랑 그다음에 비공구 또 많이 끼워주셨네요. 귀여워. 요거 두 번째 거 한번 까볼게요. 제일 기대되잖아. 왠지 이렇게 돼 있으면. 어우, 엄청 빵빵해. 뭐야. 하나, 둘, 네? 이게 안 보여. 행복한 구매, 행복한 덕질 되세요라고 적혀있네. 짠! 요 석진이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앤서가 석진이가 더 없어가지고 석진이를 3장을 한 번에 받아왔어요. 금방 준등기 깡을 하고 이제 넣으려고 했는데 여기 석진이가 살짝 하자가 있어요. 여기 목 부분에 이제 앤서 특유의 그 반짝이가 목에 이제 벗겨졌다고 해야 되나? 입혀졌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거 안 떨어져. 아, 나 분명 하자 없는 걸로 구했는데. 귀신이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불었어. 콘서트 가게 해주세요. 받을 때 못 찍었네. 오, 와우.
성공.
성공한 삶. 귀여워.
또
다 가져갔어? 정국이 생일 것까지.
이거 나
이것도 있었어? 오. 여기까지가 퍼플 공방인가?
응응응.
요렇게 퍼플 공방이고 여기는 카페 1에서 남준데이.
여기 밑으로
남준. 새로운 송덕맥 씨.
송동 일어나 또 공시로 바뀐다고.
아니야, 송덕맥 씨 거야. 짜자잔.
짜자잔 미친.
와, 진짜 이뻐. 어떡해.
너의 것.
아, 아,
송동맥 씨의 것.
다 뜨더라고.
아니,
나랑 똑같은 거 보이지?
맞아, 똑같아. 못 듣는 건 똑같아.
나 그래서 일부러 언니 멘트 날려봤는데.
아니,
내가 너무 꼭꼭 붙였니?
<laughs> 아니에요.
와.
아, 어떡해.
진짜 이쁘다.
하필 또 최 두 분이서
아, 이거는,
그니까.
나눠서 가져가셔가지고 매물이 없더라고 집에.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머, 어떡하면 좋아, 정말.
와, 너무 이쁘다.
좋아하시니 다행이네요.
아,
요거는 구매한 드롭, 이거는 포토카드,
끊임없이 나오는 중.
이거는 북마크. 남준이가 인도숲에서 그린 거. 또 있다.
진짜 많이.
이것도 선착 특전으로 받은 거. 키링.
도라에몽인 줄.
세트바리. 오. 자, 너네 뭐 샀니?
자.
볼까? 나랑 안 공통된 걸 꺼내란 말이야.
짠.
아, 이거 정국이 특전.
아, 못
아, 정국이 특전.
안, 못 받았던 거.
지난 생일 특전. 그 다음에 남준이 생일이지만 차이를 선택한 최애를 선택한 최차애야?
최.
아, 태영이는 여기 왜 있네?
아니야, 얘는 너무 잘생겨서. 너무 잘생겨서.
<laughs> 우리 집에 가야 할 애가 여기 있네. 그 다음에 임덕매 씨는 최랑, 최랑, 최랑.
아, 네. 최, 최, 최.
남준이는 이건 하나 남아 있었다던 카드 지갑이 있었는데 하나 남아 있던 카드 지갑까지.
그리고, 아, 카드지가 어디 갔노? 아, 카드지가. 그리고, 이거는 받은 거고, 그리고, 짜잔!
자,
짜잔! 언니 이거 포카 갖고 온 거.
이거 <gasps> 내 거야?
어. 그리고 이거는 미리 사둔 태영이.
태영이야? <laughs> 어쩐지 매대 태영이도 없고 아무도 없어.
태영이 싹쓸이 했다고.
와씨, 이게 대박인데?
이건 짜잔. 아, 이거 열어야 된다고. 내가 들고 있어줄게.
이거 열어야 된다고? 손만 찍어줄래? 너무 부끄러우니까.
당연하지.
편지는 안 찍을게. <gasps> 본다. 나 지금 본다.
응.
나 지금 기대한다.
봐라. 봐라, 봐라.
아씨, 뒤에 뭐냐고 보고 있다.
언니가 드보라는 거.
이게 뭐야 진짜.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선물을 두 번을 받네?
와. 당연하지. 아니,
아니, 티어 이거 왜 샀냐고.
아, 이거 그거였어?
남준이 하나 없잖아요, 남준이.
남준이, 왜냐면 남준이도 했는데.
남준이 나오는 거였어.
그래, 우리 이제 앨범 깡을. 아, 진짜 고맙다 이거.
아니, 언니 남준이까지 할래 했는데.
대박이다. 생일 선물 뒤지게 잘 받았네. 오, 씨.
언니 둘
자, 앨범 깡을 준비합니다, 여러분. 나는 선물 받을지 모르고 증명사진을 몰랐는데 이거는 1번 버전이고 1번 버전 윤기 뽑기 배틀.
1번, 1 똑같은 거. 언니 남준이 나와야 된다.
난 남준이 나와야 된다. 선물 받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뜯어?
아, 우리가 저게 저거 우리 구하면서 생각을 안 하고.
자, 뜯으세요.
이거 어떻게 뜯어?
손톱을 넣고 걸어서 당기시면 왔다 갔다 하면은 얘가 열립니다.
아.
어우, 이거 잘 되게 힘드네, 씨. 자, 누구 먼저 깔래? 자, 임덕메 씨부터 가.
하나,
둘. 우리가 먼저 봐줄까? 아, 내 새끼 거기 갔니?
아, 재영, 다행이다, 재영.
차이드. 근데 윤기 윤기 페이지.
하필 윤기 페이지.
자, 다음.
아, 그래, 태영이 좋아, 태영이 좋아.
자, 다음 송덕메 씨 차례.
좋다기 좋다고.
아, 제발.
제발. 윤기, 윤기.
윤기 나와서 둘이 싸워라.
윤기 아니면 진. 윤기 아니면 진.
지민이. 근데 또 진 페이지.
야, 이거 누군데 이거? 윤기, 윤기.
윤기다. 윤기 나왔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진짜. 아, 너무 좋다.
야, 지민.
자, 이제 내 차례인가?
자, 제발 남준이.
아이, 나 잘하지. 어, 호비인가? 호비 옷인데? 호비다!
아,
호비 없는 사람. 호비 없는 사람.
나 없음.
네, 기부합니다, 기부합니다. 제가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아,
오늘의 앨범깡과 이네 생일 선물. 오. 짠! 오늘 드디어 기다렸던 맵솔 1 콘서트 했던 DVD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제발 이미 포토카드 사진은 어떤 게 나오는지는 대충 봤거든요? 근데 아, 진짜 제발. 막나들도 이쁘고 이번에는 아, 근데 솔직히 이번 사진들이 너무 다 이뻐서 기대를 엄청 하고 있어요. 손톱 한번 프리. 아, 제발 태영아. 어, 패키지 너무 이쁘다. 어? 안 돼. 아직 안 봤어. 포토카드는 안 나왔어. 과연 누구일지? 하나, 둘, 셋. 이 뒤에 있겠죠? 하나, 둘, 셋. 응? 아, 이거는 뭐 원래 들어있는 구성이고 이 안에 들어있나 본데. 안 볼까? 어, 여기 있다. 어, 일단 태영이, 아니다, 진 무대인데 하나, 둘, 셋. 지민이야. 지민이 진짜 이쁘. 미쳤나봐. 지민이 나왔어요. 지민이 진짜 이쁘다. 아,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지민이 진짜 이쁘다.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약간 홀로그램 약간 빛이네. 민윤기 이쁘고. 정권 때 지민이 울 때 제가 같이 울었었는데. 아, 너무 이쁘다.